여러분 안녕하세요. 다람쥐가 좋아하는 도토리, 겨울철에 따뜻한 목도리, 동물원의 최고인기 곰돌이, 유튜브 메인 요리, 여러분의 겜돌이입니다. 여러분들은 살아가면서 스트레스가 쌓이면 어떻게 푸시나요? 사람마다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다 다른데 먹는 거로 푸시는 분이 있는가 하면 뭐 소리를 지르는 분도 계시고요. 아니면 뭐 샌드백이나 베개 같은 거를 마구잡이로 막 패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저마다 스트레스를 각양각색의 방법으로 풀고 있는데요. 요즘 같은 경우에는 피젯 스피너라든지 아니면 피젯 큐브, 피젯 스틱도 있죠. 이런 여러가지 피젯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겜돌이가 준비한 제품은 그 피젯에 관한 제품입니다. 바로 이 녀석입니다. 피젯 펜입니다. 야, 이제는 나오다 나오다 못해 이제는 피젯 펜까지 나오는 시대가 됐네요. 이 박스 아주 조그마하죠? 까만색 박스에다가 여기 하얗게 뭐라고 적혀있냐면요, Made in China. <laughs> 중국에서 만들었네요. 뭐 박스에 뭐 설명이나 뭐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바로 오픈을 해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다다단 따단 슝! 자, 안에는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이렇게 펜대가 보이고 그 다음에 펜 심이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 정체 모를 동글뱅이 요것들 <laughs> 뭘까요? 요거의 정체도 잘 모르겠습니다. 스프링 같은데 볼펜 안에 집어넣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이 제품이 뭐 설명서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한번 꺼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이런 식으로 볼펜 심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 동글뱅이가 뭔가 했더니 자석입니다. 이게 하나하나 다 떨어지는 자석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제 손에 가려가지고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어쨌든 이런 자석입니다. 다 하나하나 분해가 되는 그런 자석들입니다. 근데 어디에도 이렇게 다 달라붙어서 이렇게 하면은 약간 귀여운 모양. <laughs> 귀엽죠? 그 다음에 요게 펜에 들어가는 스프링인 줄 알았더니 펜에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요 자석이랑 같이 붙습니다. 자, 이렇게. 오, 신기하네. 요 끝에 붙는 거 보니까 약간 펜에다 매다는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자석이랑 같이요. 자, 마지막으로 이 펜대가 들어있습니다. 오, 뭔가 고급지게 생겼다. 오, 이 나선형 모양의 무늬가 오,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요 끝에가 뭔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여기 끝에는 막혀 있습니다. 약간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걸로 봐서 여기다가 이제 자석을 붙여가지고 뭐 어떻게 가지고 노는 그런 펜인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만져보니까 신기한 게 이게 펜이 휩니다. 이렇게. 오, 오, 벌써 피젯 기능을 하나 보네요. <laughs> 자, 그러면 이 피젯 펜, 아무래도 피젯 펜이라고 해도 펜이니까 펜의 기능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종이를 한 장 준비를 해왔습니다. 심을 하나 집어넣을게요. 근데 이게 펜이 되게 생각보다 무겁습니다. 약간 묵직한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럼 한번 글씨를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오, 글씨 쓰는 느낌이 장난 아닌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잉크가 아주 잘 나오면서 글씨가 잘 써지는 펜임을 증명했습니다. 오, 근데 이거 볼펜이 약간 무게가 있다 보니까 쓰는 느낌이 오, 굉장히 좋은데요? 한 번만 더 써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제 사인도 <laughs> 펜으로 아주 굵직굵직하게 써지는 아주 좋은 펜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피젯 기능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요 자석 하나를 요 끝에다 붙입니다, 일단. 그리고 요 스프링 같은 거를 여기다 붙여놓습니다. 오! 그리고 뭐 자석을 여기다가 다 달아서 뭐 이런 식으로 가지고 노는 <laughs> 요런 식으로 아까 그 볼펜에 움직이는 부분 있죠? 여기다가 뭐 이렇게 달아도 돼요. 뭔가 좋은데? 이렇게 막 돌릴 수도 있어요. 달아가지고 이게 그리고 남은 자석들을 뭐 아무데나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 볼펜 앞에도 이렇게 붙어요. <laughs> 어디든 다 붙습니다. 아무데나 이렇게 붙여가지고 그냥 가지고 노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왜 떨어지니 너는? 야, 이거 약간 만지는 맛이 기가 막힙니다. 이 자석이 워낙에 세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자석을 막 이렇게 붙여가지고 막 이렇게 만지면서 느낌 좋다. <laughs> 진짜 스트레스 풀리는 것 같아. 뭔가 계속 만지고 싶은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로. 약간 피젯의 묘미는 그런 거 아닐까요? 계속 만지게 되는, 이게 손을 놓을 수가 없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야, 신기하네. 이렇게 다 붙여놓고 이렇게 휘기도 하고, 야, 재밌네요. 이 피젯 펜. <laughs> 자, 오늘은 이 겜돌이가 이 피젯 펜 한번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이게 구성품이 자석이랑 펜 요거밖에 없어서 어떻게 더 가지고 놀 수 있을까 뭐 생각을 해봤는데 딱히 그런 거 없어도 계속 손이 갑니다. 이 자석의 그 미묘하게 끌리는 매력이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이게 펜이잖아요. 이렇게 막 펜 들고 이렇게 공부하다가 갑자기 이 피젯의 재미에 빠지면은 공부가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요. <laughs> 근데 여러분들 생긴 게 이렇게 고급지게 생기고 막 자석도 엄청 센 게 들어있고 그래가지고 막 비싸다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의 가격은 꼴랑 6,500원입니다. 물론 볼펜 치고는 비싼 가격이지만 피젯이라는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거를 생각을 하면은 적당한 가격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렇게 자석 붙어있는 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도 좀 새로운 피젯 제품을 가지고 싶으시면 이런 피젯 펜 하나를 구매하셔서 언제 어디서든 뭐 학원을 갈 때나 학교를 갈 때나 뭐 일을 하실 때나 언제 어디서든 가지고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기를 바랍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 겜돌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봐요.